네, 안녕하세요. 김치명인 강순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열무김치를 또 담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은 또 열무김치 내내 여는 거 해서 지금까지 많이 드셨죠? 이거는 지금 열무가 아주 굉장히 이 무가 맛있는 열무예요. 이 종자가 지금 조금 있다가 한 7월, 6월 정도, 7월, 8월 정도 돼서 그때쯤 담는 콩밭에다 심는 콩밭 열무 종자예요. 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열무는 이런 대로 그냥 지금까지 많이 먹었는데 요건 좀 특이한 거라 맛으로 먹는 거예요. 김치 맛있게 담아놓으면 고기보다 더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열무를 지금부터 이렇게 자르지 않고 이거는 길게 그냥 담아서 쭉쭉 찢어 먹어도 되고 말아서 이제 해놓으면 가운데 뚝 잘라서 먹는 열무예요. 이 열무는 정말 맛있는 열무입니다. 이제 지금 다듬어서 절이는 거를 보여드리고요. 또 이것도 절여놓은 걸로 제가 담겠습니다. 네, 이제요 소금에 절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2리터 물이에요. 이렇게 단이 큰 거는 보통 절이는데 소금물이 넉넉해야지 이게 빨리 잘 절여지거든요. 고루고루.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컵이면 이렇게 여기도 역시 이렇게 더 쓰세요. 어느 열무든지 보통 다 한 단 절이려면 물 1리터 가지고 심심하게 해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뒤적이다 보면 위에까지 촉촉하게 절여가면서 이게 물이 쟁길 때까지 해야 열무가 고루고루 절여져요. 물을 조금 갖고 잡으면 그 있는 데만 절여지고 또 안 그런 데는 또 뒤집어 놔도 이게 중간에 이제 가운데 거는 잘 안 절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좀 넉넉히 잡으시고 소금은 슴슴하게 타셔도 되니까 요 정도 해놓고요. 지금 이제 열무 제가 다듬을게요. 요렇게 이뻐요, 열무가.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해서 여기 좀 이렇게 다듬고 지저분한 거 이렇게 다듬으세요. 이 무도 맛있어요. 무슨 열무 같은 거는 이제 무가 딱딱해서 맛이 제대로 맛이 안 나는데 지금 요 정도 돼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이렇게 절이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가 큰 거 한 단에 요 물, 요 용량으로 다 절여야 돼요. 근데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니까 저도 이렇게 해서 절여서 씻어 놓은 걸로 이제 김치는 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몇 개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항상 지저분하니까 이 열무 같은 거 이렇게 탈석이 알타리고 뭐고 다 이렇게 여기를 띄어야 돼요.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절이시고 이렇게 손질을 깨끗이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최대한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절이세요. 이렇게 뒤적이시면 물이 충분히 갖고 아주 위에까지 자박자박 누르기만 하면 이게 물이 소금물이 올라와서 아주 잘 절여져요. 이 열무를 지금 김치를 담겠습니다. 근데 제가 열무김치 몇 번 담았는데 그 열무하고는 이게 틀려요. 이 열무는 지금 요때서부터 지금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주 연하고 보들보들하고 무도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김치를 담으려면 여러 가지 가지가지 다 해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이 열무를 또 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 열무를 지금 요거는 물김치가 아니고요. 그냥 빨간 김치인데 그렇게 빨갛게 안 담고, 열무는 금분 너무 빨개도 맛이 없어요. 이게 제가 이제 담는 색깔을 봐가면서 담을 거거든요. 예, 그럼 여기도 역시 이제 하옥독에다 이렇게 갈았어요. 갈고요. 마늘 2스푼 넣고요. 액젓이요. 1컵이요. 요거 새우가루 2큰술, 요 고추씨 3개요. 3큰술. 이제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요 양념이 이렇게 혼합이 잘 되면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풀을 1컵 넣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잘 이렇게 혼합이 됐거든요. 이제 여기에서 버무려 가면서 이제 색을 넣으셔야 돼요. 색을. 이거는 열무김치이기 때문에 제가 요 양파가 여기 들어가면 김치가 빨리 익는다겠죠. 또 풀국도 있는 데다 양파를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열무는 이게 익는 용도에 빨리 역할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열무 상태에 따라서 양념도 더 넣고 덜 넣고 하지, 제가 이 다른 김치 담을 때는 이 양파 같은 거 잘 안 넣거든요. 근데 저는 갈아서는 안 넣어요. 예, 그래서 이거 청양고추 넣고 또 여기 파 넣고 이렇게 해서 그냥 간단하게, 예, 이렇게 해서, 너무나 이게 빨가면 열무김치는 시원한 맛이 없어요. 열무는 이런 뭐 배추 종자 그런 거하고 틀려서 그냥 보통 여기에 양념이 풋내 같은 것만 방지하는 그 양이로 넣는 거예요. 이제 제가 무쳐가면 아주 적을 것 같으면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고, 안 그러면 그냥 버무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지금 생각하면 고춧가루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네, 딱 좋아요. 아주 이것도 이런 우리 열무하고는 좀 틀려요. 보들보들하니 만지면 애기 볼같이 이렇게 보들보들한 그런 열무 종자예요. 이게 이런 우리 열무김치 담는 그런 거하고 조금 차원이 틀리는 열무거든요. 근데 요거는 썰지 말고 뚝뚝 찢어서 먹지 않으면 가운데 이렇게 말아서 넣어놓으시면 가운데 가위를 딱 잘라서 길쭉길쭉하게 잡수시면 돼요.
색깔이 빨갛지도 않고 하얗지도 않고 예뻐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말겠습니다. 맛있는 열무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